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별박.
저는 퍼플.
저는 팜스. 저는 롤팝.
저는 얄라입니다. 와!
오늘은 게스트들과 함께 어, 세계 과자 후기를 남겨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, 일단은 제가 한번 소개해볼게요. 일단은 이것은 허니 버터칩 원조입니다.
일본 얼마인지 말해줘.
일본판, 일본판. 그 다음에, 아, 이거는 삼천오백 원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허니스타라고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한국 거 같아요.
미국 거 같은 줄 알아? 미국 거 같지 않아?
아, 한국 거기, 한국 거예요. 해캡이라고 있으면 한국 거고요.
소.
이것도 삼천오백 원입니다. 이제
퍼플이 소개, 퍼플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퍼플이 <laughs> 소개해줄 거예요. 우리의 계란이.
일단 이거는 이름이 뭐야? 이거는 일단 원래 만,
아, 이거는요. 제가 이름을 아는데.
아 그냥 안,
아, 이게 오즈모 코넷이에요. 오즈모 코넷.
이거는 와- 원래 만 이천 원이었는데 싸게 이천오백 원에 구매, 구매했고요.
총 열 개가 들어있다고 들었습니다.
열두 개 아니야?
네, 열두 개요.
이거는 가루쿡인데 아마도 일본 거 같은데 이거는 삼천오백 원. 삼천오백 원이고요. 맛있겠네요.
저는 팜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호빵맛 초콜릿 이천 원이고요. 어, 롤팝이 소개드리겠습니다. 하리보 네 개 천 원입니다.
그 다음에 얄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옐로우.
이거는
아, 옐로우.
우마에몽, 우마에몽 세 개에 천 원이고요. 슈퍼레몬 삼천오백 원이에요. 자, 일단 전, 전체
빠밤! 저희는 총 만 팔천오백 원으로 이렇게 제가 많이 샀습니다.
팔천오백 원.
다음 영상에서는 슈퍼레몬 가위바위보로 진 사람 먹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!
바이, 짜이잼!